그놈 이름을 들은 게 언제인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다. 호루스 벨로보그. 벨로보그 중공업의 전 사장이자 나의 아버지.
콜레다, 이거 봐. 이게 바로 아빠가 전에 말했던 우리 벨로보그 중공업에서 자체적으로 연구 개발한 스마트 산업용 기계란다.
이게 아빠가 말한 프로토타입이에요? 그럼 언제쯤 완성할 수 있어요?
이걸 완성하려면 돈이 아주 많이 든단다. 하지만 아빠 회사는 돈이 부족한 데다 이걸 만들어낼 생산 라인도 없지. 그래도 걱정 마렴. 언젠간 아빠가 꼭 우리 딸을 이 기계에 태워줄 테니까. 그거 아니? 걘 평범한 기계가 아닌 아빠가 만든 심장을 가진 녀석이라는 걸. 위험한 공동에서 작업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네가 하는 말도 알아들을 수 있지.
우와.
콜레다, 네가 이름을 지어주렴. 나중에 걔를 부르면 걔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 거야.
아빠! 아빠! 오늘 나랑 놀아준다고 약속했잖아요.
콜레다, 미안하다. 아빠가 지금 급하게 처리할 일이 있어서. 새로운 프로젝트 입찰, 프로토타입의 제작 의뢰비, 그리고 선구자 기념광장의 최종 검수. 잠깐만, 금방 끝날 거야. 아빠가 약속할게.
거짓말쟁이.
뭐라고?
호루스 사장님, 아시겠지만 그렇게 하는 게 우리 모두에게 이득입니다.
아빠...
지금 나더러 아무 일도 없었던 걸로 하라는 건가? 농담도 정도 같아! 제대로 말해보라고! 그 안에 대체 뭐가 있는 거야? 어이, 말 좀 해보라고!
아빠, 이렇게 늦었는데 어디 가는 거예요? 집에 혼자 있기 싫어요. 저도 같이 갈래요.
그래, 콜레다, 그만! 아빠는 급한 일이 생겨서 잠시 나갔다 올 테니까 집에 얌전히 있어. 아빠가 금방 돌아온다고 약속하마.
그놈은 그렇게 내 눈앞에서 사라졌다. 그 사기꾼.
사장님, 사장님?
어, 벤, 나 불렀어?
네, 의뢰를 모두 마쳐서 로프꾼 아가씨가 방부를 회수하러 왔어요.
흥, 도중에 작은 사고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잃어버린 스마트 기계 세 대를 모두 되찾았어. 즉, 벨로보그 중공업이 너희에게 맡긴 의뢰를 순조롭게 완수했다는 말이지. 이번 위기를 넘길 수 있었던 건 모두 너희 덕분이야. 카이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 그레이스가 그 기계들을 점검 중이야. 그레이스의 실력이라면 아마 원인을 금방 밝혀낼 수 있겠... 왜 그래? 무슨 할 말이 있어 보이는데?
사실 아직 살짝 궁금한 게 있어. 아까 천공기가 언급한 호루스.
아, 아, 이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다니. 사장님, 어서 가서 로프꾼 아가씨의 의뢰비를 처리하지 않으면 오늘 중으로 돈을 보낼 수 없을 거예요.
벤, 그럴 필요 없어. 괜찮아. 로프꾼이 물어본 문제는 우리가 답해주지 않더라도 인터넷에서 대충 검색하면 나오는 거니까. 게다가 둘은 우리의 은인이자 친구잖아. 그러니까 감출 필요 없어. 로프꾼, 앤톤이 게스트로 출연한 프로그램 본 적 있어? 사회자가 몇 년 전에 벨로보그 중공업에서 사장이 돈을 들고 달아났다는 스캔들을 언급했었지. 그 짓을 한 게 바로 당시 벨로보그 중공업의 사장이었던 호루스야. 호루스 벨로보그. 그래, 바로 내 친부지. 옛 도시가 함락되기 직전에 그놈과 함께 벨로보그 중공업의 장부에서 갑자기 엄청난 돈이 사라졌어. 치안국은 벨로보그 중공업이 심각한 자금 문제로 당시 수주받은 기념광장 건설을 제때 완공시키지 못하자 호루스가 공금을 횡령해 홀로 달아난 걸로 결론지었지. 벨로보그 중공업은 그놈의 무책임한 행동 때문에 아주 힘든 세월을 보냈어. 그래도 다행히 남은 사람들끼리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안 좋은 과거를 떠올리게 한 것 같아 미안.
아, 괜찮아. 난 진작에 호루스 벨로보그를 아버지로 여기지 않고 있으니까. 지금의 벨로보그 중공업은 그 무책임한 쓰레기 같은 놈과 아무 관련도 없어.
잠깐 콜레다. 어떻게 자기 아버지한테 그런 말을... 그때 확실히 회사 장부에서 엄청난 돈이 사라지긴 했지만 호루스 아저씨가 그 돈을 가져갔다는 걸 증명해낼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돈을 들고 달아났다는 조사 결과도 치안국의 섣부른 추측일 뿐이고. 아버지를 잃은 고통 이해해. 게다가 치안국의 각종 부정적인 비판에 영향을 받았다는 것도. 그렇다고 해서 호루스 아저씨에게 그런 편견을 가져선 안 돼. 아저씨가 실종될 당시에 넌 아직 어릴 때라 아저씨와 어울렸던 시간도 짧았을 거야. 넌 우리에게 호루스 아저씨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모르잖아.
아무것도 모르는 건 너겠지!
저, 저기, 로프꾼 아가씨한테 호루스라는 이름을 설명하는 것뿐인데 이런 이야기까지 할 필요는... 아, 맞다. 그레이스, 앤톤이랑 잃어버렸던 기계들을 점검하고 있던 거 아니었어? 여긴 무슨 일이야?
아, 사실 그 아이들을 잃어버렸던 원인에 관한 실마리를 잡아서 알려주러 온 거였어.
저, 정말? 다행이다.
음, 그 세 대의 기계에 탑재된 로직 코어를 검사해보니 그 아이들은 실종되기 전에 모두 동일한 공동의 깊은 곳에서 온 신호를 수신받았던 걸로 확인됐어. 그 신호의 식별 코드 형식이 우리 회사의 스마트 기계와 동일하길래 해독해본 결과 비엘지 프로토타입이라고 나왔어. 그래, 콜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아무리 봐도 이 신호는 프로토타입에서 발송해온 것 같아.
프로토타입? 그건 뭐예요?
전 사장님이 실종되기 전 벨로보그 중공업은 첫 번째 스마트 기계를 연구 개발 중이었어. 하지만 당시 우리 회사의 생산 라인이 상대적으로 낙후되다 보니 독자적으로 만들어낼 수 없었지. 그래서 핵심 부품을 제외한 일부는 도면대로 제작해달라고 다른 공장에 위탁했어. 안타깝게도 기계는 완성됐지만 잔금을 치르고 이를 인도받기도 전에 옛 도시 함락 사건이 발생했지. 제작을 도왔던 회사는 공동재해에 휘말려 완전히 사라져버렸고 프로토타입 또한 행방불명됐어.
보아하니 프로토타입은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닌 것 같아. 게다가 지금도 어느 정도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 꼬맹아, 난 지금부터 네가 듣기 싫은 말을 좀 할 거야. 네가 그 사람과 엮이기 싫어한다는 건 알지만 프로토타입은 회사의 자산이야. 거기에 탑재된 초대 로직 코어 또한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지. 어떻게 할 거야? 그걸 되찾아올 거야? 아니면 그냥 없던 걸로 할 거야?
사장님, 그레이스, 좀 진정하세요. 오늘 굳이 결론을 내릴 필요는 없잖아요. 아무리 단단한 부품을 쓴 기계도 지치기 마련인데 하물며 우린 인간이잖아요. 그것도 바로 직전까지 공동에 장시간 머물렀던 인간. 지금은 몸도 마음도 쉬어가야 할 때라고요.
음, 앤톤 말이 맞아요. 시간이 많이 늦었네. 로프꾼 아가씨도 많이 지쳤을 테니까 오늘은 일단 돌아가서 쉬어. 만약 프로토타입을 찾으러 공동에 간다면 반드시 연락해서 도움을 청할게.